안녕하세요. 저는 50대 중년인 해피수미입니다. 서울에서 갑자기 남편이 온다 해서 방 청소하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집에 오는데 좀 깔끔하게 해놓으려고요. <laughs> 그래야 매일 일하다가 오는 사람이 기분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요. 빨리 정리하고 청소하고 마중 가야 합니다. 침대 패드도 바꿔야겠어요. 침대 청소기 있는데 시간이 다급해서 <laughs> 여기를 어떻게 치워야 할지 생각 중입니다. 결국에는 제자리네요. <laughs> 일단 보이지 않게 넣어두고 이것도 어디에 놓을지 결국은 서랍장이 제자리네요. <laughs> 문 앞에 마트에 가서 요렇게 사왔어요. 홍시, 대파, 닭고기, 당근. 남편 오니 닭도리탕 해놓으려고요. 대파 페트병에다 싱싱하게 먹으려고 요렇게 해놨어요. 보기 좋죠? <laughs> 이젠 밥솥에 밥을 해놓아야 합니다. 작년에 엄마 집에서 가져온 검은콩입니다. 물에다 불려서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밥할 때마다 넣어요. 나는 콩을 좋아해서 많이 넣어요. 이젠 닭도리탕만 하면 됩니다. 고기가 큰 거는 가위로 슥슥 잘라요. 갈판에다 묻히기 싫어서요. <laughs> 이러고 보니 닭고기 끓여 먹어본 지도 꽤 오래됐네요. 닭은 부위마다 효능이 틀리죠. 날개가 피부 미용과 골다공증 예방에는 효과가 있다네요. 저는 날개를 좋아해서 우리 애들 어렸을 때 닭고기 끓이면 어머니 날개 좋아한다고 저한테 다 양보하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고구마를 좋아해서 고구마를 닭도리탕에 넣으려고요. 껍질 영양가 많은데 이 고구마는 껍질가 트럭트럭해서 깨끗이 씻어지질 않아서요. 이렇게 감자 깎는 칼로 껍질을 벗깁니다. 고구마도 피로회복과 노화 방지에 좋은 식품이죠. 그런데 좋아도 적당하게 먹어야 하는데 그렇게 잘 안되네요. 일부러 고구마를 큼직하게 썰어요.
끓기 시작하네요. 닭고기 끓일 때는 항상 먼저 설탕을 넣어요. 그래야 닭고기가 부드럽다네요. 예전에 백종원 요리 프로그램 TV에서 들었어요. <laughs> 당근도 넣으려고요. 당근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비타민 A의 황제라고 불린다고 하네요. 인터넷에서 찾아본 효능입니다. <laughs> 마늘도 넣어야 맛있겠지요. 치직치직 밥 끓는 소리 너무 듣기 좋아요. <laughs> 오랜만에 하는 거라 맛있어야 할 텐데요. 살짝 걱정이 됩니다. 양념은 저는 항상 간단하게 딱 맛소금과 간장 그리고 마늘 세 가지만 넣어요. 하기 쉽잖아요. <laughs> 내가 했지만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이제 남편이 도착할 시간이 되어서 역전으로 마중 가야 합니다. 이런 브이로그 찍어보고 싶었는데 많이 부족하네요. <laughs> 부족한 영상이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